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불자들의 수준을 높이는 불교 정통 채널입니다. 불자로서의 자부심과 큰 성취 있으시길 기도 축원드리며 주위에 공유와 구독 포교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정중취불입니다. 중생 가운데 부처를 꺼내라. 정중취불, 중생 가운데 부처를 꺼내라. 예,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주위의 모든 존재가 신장이다. 장승 신장의 신통력, 이런 부제를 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자로서 신행생활을 하다 보면 신장이니 신중이니 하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매월 초에나 정월 정초에는 대부분 절에서 이와 관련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 신장에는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삼십구 위 신장, 백사 위 신장을 들먹거립니다. 그래서 퉁쳐서 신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백사 위 신장의 명호 가운데 맨 끝에 등장하는 신장이 이의 삼재 오행 대신입니다. 예, 그 자막을 좀 보십시오. 이의 삼재 오행 대신. 예, 그런데 이 신장은 천지음양과 천지인 삼재와 금목 수화토 오행을 총관리하는 신장입니다. 예, 이 말 속에는 모든 존재가 다 신장이며 신장이 주재하지 않고 간섭하지 않는 존재는 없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동네 또는 절어귀나 산마루에 누가 보아도 확실히 신장이라는 모양으로 서 있는 존재가 있었는데 그 신장의 이름은 장승입니다. 장승. 예, 들어보셨지요? 아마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티비 등을 통해서 장승은 다 보셨을 겁니다.
장승은 이쪽과 저쪽의 경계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영역을 지키는 수호신의 임무가 아주 컸습니다. 장승의 키는 사람보다 훨씬 크고 얼굴 모양은 사람을 닮았으나 위엄과 해학의 미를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주로 남녀 모양이 한 쌍인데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이라는 글이 기둥에 휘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남녀 장승을 직접 육안으로 보시려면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대구 큰절, 대웅전 옥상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황금미륵 대불 바로 옆에 키 큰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 전쯤에 어느 고물상을 지나다가 이 장승을 보고는 구입해서 지금 자리에 갖다 두었습니다. 소재가 가죽나무인데 비바람을 맞고 서 있는데도 아직은 튼튼하게 잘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이 장승 보는 핑계로 한국 불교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는 대구 큰절을 한번 다녀가시길 바랍니다. 오시면 종무소 입구부터 자세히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노파심에 말씀드리면 우리 일반인들은 고물상 같은 데 가서 오래된 물건들을 함부로 집안에 들여놓으면 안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삿된 기운이 붙어올 수도 있고 그 기운이 가족들을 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절은 괜찮습니다만 일반 가정집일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신장이라면 신장인 장승에 대한 재미난 얘기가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암행어사 박문수가 겪은 이야기입니다. 박문수가 삼남지방을 도는 중에 해가 저물어 어느 주막집에 들렀습니다. 주모는 허름한 차림의 박문수를 보고는 여러 사람이 잘 수 있는 복로방으로 보냈습니다. 복로방에 갔더니 이미 한 건장한 거지 남자가 큰 대자로 뻗어서 자고 있었습니다. 발을 씻지 않아서 온 방이 발꼬락내로 진동하였습니다. 그곳에서 겨우 하룻밤을 자고 일어나 행장을 꾸려 나가려는데 거지 남자가 같이 가자고 보챘습니다. 할 수 없이 동행이 되어 길을 가는데 그 거지 남자가 다짜고짜 남의 집 큰 대문을 밀고 들어가더니 마당에 서서 고함을 질러댔습니다.
다들 뭐하고 있는 것이오? 이 집의 아들과 머슴 둘이 곧 죽을 판인데 정신들 차리시오. 며느리는 나와서 빨리 마당에 멍석 깔고 곡을 하시오. 무슨 산신령이나 된 듯 호령하니 그 집 주인 양반이 나와서 보고는 고개를 갸우뚱거렸습니다. 이상한 기운을 느꼈는지 며느리가 정말 멍석을 깔고 곡을 해댔습니다. 그때 뒷산에 관 만드는 나무를 채취하러 간 아들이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 바람에 머슴 둘과 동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집 쪽에서 갑자기 곡하는 소리가 나서 내다보니 자기 부인이 마당에서 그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는가 싶어서 급히 집으로 뛰어내려왔습니다. 그 순간 아까 잠시 쉬었던 동굴 앞에 큰 나무가 벼락을 맞고 동굴 쪽으로 기우는 바람에 동굴이 내려앉았습니다. 이 상황을 아들은 뒤돌아보면서 다 목도했습니다. 급히 마당에 들어서자 아버지가 놀랐습니다. 아들이 조금 전 일어난 일을 아버지에게 말하자 아버지는 거지 남자가 예사인물이 아님을 알고 아들 목숨값으로 천냥을 주었습니다. 그 집에서 나와 다시 또 길을 가는데 어느 집 앞에 이르자 대문 밖에까지 가족들의 울음소리가 새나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아버지 되는 사람이 아들을 안은 채 울고 있었습니다. 칠 대 독자인데 십여일 전부터 앓더니 백약이 무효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거지 남자가 겨울 북서풍 맞은 황토와 꿀을 가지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작은 환을 지어서 병든 그 아들에게 먹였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그만 벌떡 일어나서 배가 고프다며 밥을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즉시 다 나은 겁니다. 아버지 되는 사람은 사례비로 천냥을 주었습니다. 예, 다시금 가던 길을 가는데 이번에는 산길이었습니다. 저만치서 누가 묘를 서고 있었습니다. 동분을 다듬고 있는 상주들에게 이 거지 남자가 다가가더니 시신도 없는데 뭔 짓거리냐 하고 나무랐습니다. 이에 마상주가 헛소리 말라면서 삿대질을 해댔습니다. 거지 남자가 만일 지금 묘를 파보고 관이 있다면 내가 책임질 것이니 파보라고 종용하였습니다.
상주는 하도 당당하게 말하는 거지 남자의 용모와 기에 눌려서 묘를 파보았습니다. 아하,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말 관이 없어졌습니다. 거지 남자는 삼, 사 미터 정도 뒤쪽 땅을 가리키면서 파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관이 있었습니다. 거지 남자는 관이 있는 그곳이 진짜 혈이니 그 자리에 묘를 서라고 하였습니다. 마상주는 하도 고마워서 거지 남자에게 천냥을 주었습니다. 거지 남자는 지금까지 받은 돈 삼천냥을 같이 따라다니는 박문수에게 주면서 말했습니다. 이 고갯길을 넘어가면 나무로 만든 장승이 나올 것이요. 장승 앞에 한 처녀가 기도를 하고 있을 것인즉 삼천냥이 그때 소용될 것이요. 이만 헤어집시다. 그래서 의사 박문수는 거지 남자랑 헤어지고 고갯길을 넘어가는데 정말 장승 한 상이 나타났고 그 앞에서 한 처녀가 손이 닳도록 빌고 있었습니다. 처녀의 기도가 끝나자 박문수가 사연을 물었습니다. 처녀의 아버지는 관아의 벼슬아치 밑에서 일을 보는 구실아치인데 돈 삼천냥 심부름을 잘못하여 물어줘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오늘까지 돈을 해결하지 않으면 내일은 사형을 당한다고 하였습니다. 의사 박문수는 그 거지 남자의 혜안에 탄복하였습니다. 그 처녀에게 삼천냥을 건네주자 처녀가 펑펑 울면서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처녀가 내려가고 장승을 올려다보면서 유심히 살피니 아, 그 모습이 그 모습이었습니다. 장승 얼굴이 며칠 같이 다녔던 그 거지 남자와 똑같았습니다. 의사 박문수는 장승에게 절을 올리며 그 신통력을 찬탄하였습니다. 그리고 장승이 그냥 서 있는 장승이 아니라 힘이 있는 장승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의사 박문수 전에는 재미나는 얘기가 아주 많습니다. 후일에 더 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존재는 다 자기 모양값을 합니다. 어떤 존재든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예, 재삼 말씀드립니다. 대구 큰절에 오실 기회가 있으면 대구 큰절 여기저기 둘러보실 때 꼭 가죽나무 장승 한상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예, 용어 해설을 해드립니다. 삼남지방이라고 했는데 삼남지방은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지방을 부르는 말입니다. 복로방은 여러 나그네가 한데 모여 자는 주막집의 가장 큰 방입니다. 장승은 기둥 모양의 통나무나 돌 따위에 사람의 얼굴 모양을 새겨 세운 것을 말합니다. 예, 끝으로 말씀드립니다. 제가 늘 제시하는 오 대 수행을 절대 게을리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금강경 대다라니 독송, 관세음보살 기도정근, 대승경전 사경, 절민예배, 승관상수 등 참선, 예, 이 오 대 수행 중 두세 가지는 매일 꼭 하셔야 합니다. 예, 그러면 사는 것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